Here we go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구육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. 뭐 딱히 뭐 중요한 이야기는 아닙니다. 그냥 저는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어서 오늘 그냥 이 자리, 소통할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어, 어떤 걸 소통하고 싶으냐? 뭐 여러분이 일생에 살아가면서 뭐 힘든 점이나 뭐 고민이 있거나 뭐 누구 앞에서 털어놓지 못하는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이야기들을 저에게 해주세요. 제가 여러분과 의사소통을 하면서 여러분의 고민을 들어주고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또 여러분이 남에게 말하지 못한 이야기를 들어드리겠습니다. 당연 여러분은 익명입니다. 저는 익명을 보장합니다. 여러분의 이야기를 저한테 들려주세요. 이걸 보고 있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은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단지 많지 않아 좋습니다. 한 사람의 사연이라도 제게 보내주세요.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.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, 여섯 명 이렇게 열 명까지 들을 수 있는 그런 유튜브가 되겠습니다. 많은 사연, 많은 이야기, 많은 고민, 그런 걸 저한테 보내주세요. 저는 다 들어드리겠습니다. 그런 유튜브, 들어주는 유튜브, 그런 유튜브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. 많은 고민, 많은 이야기 저에게 보내주세요.